우리 학교 정밀기계과에 대해 설명해줄게. 우리 학교 정밀기계과는 자동차, 철강, 조선, IT 산업 등 수출 주력 산업 분야에 취업을 하며 앞으로도 고부가가치 산업, 미래 성장 주력 산업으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어. 잘생겼다 하이맨, 3D 정밀광도 문제없어.
자동화 시스템과는 어떠냐고? 자동화 시스템과 학생으로 자동화 설비 분야의 직무 수행에 필요한 기초기술과 더불어 산업 현장에서 직무를 원활히 수행할 수 있도록 자동화 기기에 대한 원리를 이해하고 관련 지식을 쌓아 잘생겼다 하이맨 스마트 팩토리 전문가가 될 거야.
전기전자과는 말이야, 전기설비, 전자기기를 설계하고 제작 운영하는 기술을 배우고 전공 교과목은 전기회로, 전자회로, 자동화 설비 등 전기전자 관련 다양한 교과목을 공부할 수 있어. 졸업 후에는 전기설비, 자동화 시스템, 전자제품 생산, 정보통신, 회사 등 다양한 회사들과 공기업, 공무원으로도 취업할 수 있어.